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선모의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차량하고 뭐냐 보트 이런 거 많이 판매하는데 제가 지금 헬기를 잠깐 가져왔어요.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헬기에서 비, 어, 자동차 쪽으로 전향한다고 해가지고 어, 자동차 쪽을 에, 사신다 해서 헬기를 좀 팔아달래요. 일단 그래서 어, 충전기라든가 이게 다 세팅이 다 돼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충전을 꽂을 때는 여기다가 이제 꽂으면 되는 거네요. 자, 일단 우리 회원님께서 잘 사용했던 건데 제가 테스트하고 날려서 잘 나르면은 음, 실질적으로 가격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사용하는 방법은 조종기부터 켜고요. 아, 잠깐만요. 얘를 반대죠, 반대. 얘를 코드를 꽂습니다. 여기 코드를 꽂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저는 날아다니지 않게끔 잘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러니까는 빠지지 말게, 빠지지 말게끔, 빠지지 말게끔 잘 여기다가 잘 집어넣고요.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 안 빠지겠네요. 자, 그 다음에 헬기를 빼고, 그래서 전원 스위치를 켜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 이 내린 상태, 왼쪽을 내린 상태에서 올립니다. 잠깐만요. 어. 띠띠띠 그러죠? 그러면은 이제 살살 날려볼게요. 어, 되는, 되는군요. 자, 자, 띄워볼게요. 제가 손을 놔도 잘 나르는지 볼게요. 손 놔도. 자, 미세 조정하고 있어요. 미세 조정. 오, 잘 나르는데, 센서. 오케이. 잘 나르는데요? 잘 나르는 것 같아요. 손 안 돼도 손 안, 손은 잘 나르는 것 같아요. 자, 높게 한번 가볼게요. 높게. 네, 사실 여러분 이렇게 높게 날리면 안 돼요. 저처럼. 예, 저는 좀 흉해다니까 높게 날린 거고요. 자, 살짝 내려볼게요. 내려오고. 살살 내리면 살살 내려오시고요. 자, 뒤로. 그 바람이 안 부니까 지금 하는 거예요. 바람 불면 안 돼요. 자, 날려볼까요?
잘 나르는데요. 되게 잘 날라요. 자, 괜찮은 것 같아요. 착륙. 이왕이면은 여기 아홉 개 여기. 착륙. 착륙. 오케이. 전체적으로 뭐 완전히 신품은 신 되게 예민해요. 자, 이게 신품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신품에 가까운 그 정도로 잘 나온 차, 어, 헬기고요. 브이 구일삼이라고 합니다. 브이 구일삼. 자, 우리 어, 자동차를 하려고 이제 헬기를 팔려고 하시는 손님한테 의뢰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가격을 어, 육만 구천 원. 되게 싸네요. 반값인데 오십 퍼센트? 그쵸? 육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우리 회원님께서 지금 사실 이거 한 육만 원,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받으셨거든요. 예. <laughs> 예. 한 사천 원 정도 제가, 예. 맛있는, 어저께 얘기했지만 맥도날드 햄버거 하나 사 먹을게요. 예. 바싹 구운 걸로. 어, 육만 구천 원에, 예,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씨라이프에서는 어, 따로 판매하는 게 아니고, 어, 제 유튜브에서, 어, 손님 대리 판매하는 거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부품으로 사야 되는데 부품으로 사용하기는 너무 잘 나르네요. 오히려 망가진 제품보다는 이 제품 날리고 망가진 분들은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대리 상품이었습니다. 대리 판매였습니다. 연락주세요.